삼체에 나오는 문화대혁명. 문화대혁명의 배경에는 여러 요인이 있지만 주요한 것은 대약진 운동의 실패로 인한 경제적, 사회적 위기와 마오쩌둥의 권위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마오쩌둥은 이에 대응하여 국가의 사회주의 이념을 강화하고 자신의 지위를 재확인하기 위해 문화대혁명을 발동했습니다. 운동은 1966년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으며 학생들로 구성된 홍위병이 사회주의 이념에 반하는 모든 요소를 척결하도록 동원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식인, 공무원, 심지어 공산당 내부의 지도자들까지도 공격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학교와 대학이 폐쇄되고 전통 문화와 예술이 파괴되었으며 무수한 사람들이 박해를 받았습니다. 문화대혁명은 공산당 내부의 권력투쟁을 심화시켰으며 많은 고위 관리들이 숙청되었습니다. 마오쩌둥의 사망과 함께 1976년의 운동은 공식적으로 종료되었고 그 후계자들은 문화대혁명의 실패를 인정하고 중국의 개혁과 현대화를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문화대혁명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추정치에 따르면 수백만 명이 사망했고 수천만 명이 박해를 받았으며 중국의 경제 발전은 크게 지체되었습니다. 삼체에 나오는 문화대혁명.